청정에너지 도시를 꿈꾸는 밀양시에 첫 수소충전소가 들어섰습니다. 이번 수소충전소 개소를 시작으로 다양한 친환경 인프라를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밀양시 환경관리과 기후대응 담당 이창규 팀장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밀양시 환경관리과 기후대응 담당 이창규입니다.
네, 밀양시의 첫 수소충전소가 문을 열었습니다. 어떤 곳인지 설명해 주시죠.
우리 밀양시 수소충전소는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 내에 있어 버스나 화물차와 같은 대형 차량과 승용 차량 진입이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구십이억 원의 공사비를 투입해서 이십삼 년 이월에 착공하여 이십사 년 십이월에 완공하였고 올해 일월 십칠일부터 상업운전합니다. 시설은 충전기 세 개를 설치하여 한 시간에 버스 네 대, 승용차 스무 대 이상을 충전하는 시설이 되겠습니다.
네, 청정에너지 도시를 꿈꾸는 밀양시의 의미가 남다를 것 같습니다. 어떤 기대 효과가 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밀양시는 수소 에너지 경제 인프라를 구축하였고 정부의 이공오공 탄소 중립 정책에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점차 심해지는 미세먼지와 기후변화 위기에 대응하는 발판을 마련하였습니다. 수소 경제의 활성화를 통해 청정에너지, 청정한 밀양 이미지 제고에 기여하였습니다.
네, 앞으로 청정에너지 도시를 위한 계획이 있다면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우선 수소차 보급 확대입니다. 관련 부서와 협의해서 버스 등 대중교통과 승용차, 수소차 확대에 최대 노력하겠습니다. 수소차 구입 시 삼천삼백만 원의 지원금을 지급하여 수소차 보급 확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 수소 생산시설 유치 등 수소 특화 단지 조성 노력하여 청정에너지 보급할 계획이며 기후변화와 위기 대응 탄소중립 도시로 바꾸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창규 밀양시 환경관리과 기후대응 팀장과 함께했습니다.